자, 그 저번 화에서 더해님이 그 걸렸죠? 야, 아니, 아니, 야, 해자 마, 하지 마. 하지 말라니까 이거 다 터져.
내가 지킬게. 안 터졌어.
어, 더해, 더해님 안 터졌네. 빨리 앉으세요. 아직 곰 세 마리, 곰 세 마리의 바보 노래입니다. 불러주십시오. 우리가 심사위원이야.
맞아.
지금 불러? 잠깐만. 잘, 잘 지금
아, 나가, 나가. 그럼 거기에서 나가. 어, 됐어. 빨리 해. 아!
불 피어.
하지 마.
야, 오연우하고 오채원 여기 기대 여기.
불러, 제발. 부른다.
어.
채연 내복 입고 왔어?
곰 세 마리.
아, 똑바로 말고 바보로. 바보로. 바보 노래처럼.
맞아.
자.
알겠어.
바보.
봐봐, 이렇게. 봐봐. 이렇게 불러.
앉아 있어.
맞아, 저렇게.
맞아.
좀 바보들, 바보처럼 불러.
네, 용암에 빠져서 합시다, 우리.
얘 용암에 빠져서 합시다.
이따가 라이터를 딱 하면.
곰 세 마리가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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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광대야. 아, 부르지 말라고 다시 해.
아빠고 아 왜?
아, 진짜. 아, 진짜. 이 똑바로 해봐.
곰 세 마리
아, 하지 마.
이렇게 이렇게 불러봐.
그런 거.
곰 세 마리
아니, 이렇게 하자.
야, 제대로 안 부르면 T N T 터뜨려버린다.
곰 세 마리 물 아빠고 엄마고 아기고 아빠고
아, 별로 안 웃겨.
아, 이렇게 하라고 내가 해본다. 얘들아, 이거 봐라.
어떻게 하라고!
이렇게. 나 보이지?
아, 이거 내가 하는 거야.
나 보이지? 아, 그럼 딴 벌칙으로 하자.
야, 이거지. 야, 이거지.
아, 그럼 딴 벌칙으로 한다. 내가 쓰는 걸로 똑바로 해. 진짜 똑같이.
너가 알았어.
우리 띠고는 바보, 우리 영구는 멍청이. 아, 너무 렉 걸려.
야, 진짜 원숭이처럼 말해야 된다.
잠깐만.
<laughs> 빨리 말해.
네, 폭죽 터뜨립니다. 와, 오늘은 극장을 시작하겠습니다.
어, 빨리 해. 빨리 해.
오, 폭죽.
아니, 야, 똑바로 하라고, 진짜. 아, 벌칙대로 하는 거잖아.
아, 나, 나 바나나.
똑바로, 진짜.
오케이, 내 똥꼬가 바나나 맛있죠?
이러므로 벌칙 끝!